인디 인도 쪽에서는 되게 이 리듬에 대해서 엄청 그 혹시 영상 봤어? 이, 리- 그 Buchstaben 인, 인도 거 Buchstaben으로 타케티나라고 타키타 타케나 타키 이런 걸로 있거든.
네. 티. 네.
그래서 그걸로 어, 하는 게 있는데 걔네가 리듬에 대해서 엄청 진짜 복잡한 것도 막 다 해낼 수 있는 방법은 그런 공부하는 방법들이 다 있거든. 거기서 보면 나 논문 쓰는 데 나온 거야.
아, 진짜요?
응.
선생님, 주제가 뭐예요?
나 Rhythmische Aspekte von Silberstring.
와. <laughs> 우리
내가 보면은 하나 보여줄게. 일로 와봐. 여기 있다.
선생님 쓰신 거예요?
어, 일, 타, 타카.
타, 카,
그러니까 한 박자로 하면 타, 타카, 타카, 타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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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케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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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타케디미니, 타케디미니, 타케디미니 한 박에 나오는 거다.
카.
그 다음에 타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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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스톨, 그지? 그 다음에 septole, 타케디미, 타카디, 타케디미, 타카디, 타카디미, 타카디, 타카디미, 타카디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야. 보면은 타카, 타케디미, 타카, 타케디미, 타카, 타케디미, 타카, 타카티, 타카, 타카티, 타카, 타카티, 타카, 타카디, 타카디, 타카, 타카디, 타카디, 타카, 타카디, 타카디, 타카, 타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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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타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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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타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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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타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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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타카디미니, 타카, 타카디미니, 타카, 타카디미니, 타카, 타카디미니, 타카, 타카디미니, 타카, 타카디미니, 타카디, 타카, 타카디미니, 타카디, 타카, 타카디미니, 타카디, 타카, 타카디미, 타카디, 타카, 타카디미, 타카디, 타카, 타카디미, 타카디. 이걸로 연습을 하는 건데 보면은 차, 타케디미, 타카디미, 타카디, 타카티, 타카티, 타카티 이렇게 연습이 되는 거야.
음. 아, 더 그 리듬이 잡혀요.
음. 그치, 그치.
네.
이 말들, 이 말이 훨씬 더 들어, 들어간단 말이야.
네. 완전. 어이.
아, 논문 잘 썼네.
어, 저 지금 여기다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이거 캡처해서 보내줄게.
네. 제발.
어디?
여기.
타, 아, 여기.
타,
타, 타카디미, 타케디미, 타케디미.
이미 타카디미 타카디 타카티 타카티 타카티.
어, 그치. 타카티. Good, good, 잘하네.
완전 잘 돼요.
어. 이게 위봉에 한 책이 있어.
타카디미 타카티.
내가 이제 책 한 다섯 권 보고 이거 쓴 거거든. 다 보진 못했지, 당연히. 근데 그 중에 한 권이 이거 위봉에 하기 되게 괜찮은 책이 있어.
아,
이걸 가지고 모든 건 연습할 수 있어.
봐봐. 타카, 타카디미. 타카, 타카디미. 그렇지. 타, 타카디. 타, 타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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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그치?
타, 타카티, 타카티, 타, 타카티, 타카, 아티미, 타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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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티,
타카디미, 타카디미, 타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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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음. 음. 타, 아, 카, 타카, 타. 타카티, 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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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타, 타, 카, 타, 타카디미, 타카디미, 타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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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타, 타,
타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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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티가 너무 늦게 와서 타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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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티.
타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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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카디미, 타카디미, 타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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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티.
음.